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요리법 시도하기가 우울증 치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울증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정신 건강 문제로 기분 저하, 무기력, 흥미 감소와 같은 증상을 동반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며 많은 사람들이 전문적인 치료와 약물 요법을 통해 극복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자기 돌봄 방법이나 창의적인 활동이 우울증 치료의 효과적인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새로운 요리법 시도하기입니다. 요리를 통해 삶의 변화와 긍정적인 자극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함으로써 얻는 이점은 무수히 많습니다. 첫째로 요리를 통해 창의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재료의 조화와 상상력을 발휘하며 요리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정신적인 자극이 되며 성취감과 자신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 요리라는 새로운 경험을 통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요리는 신체 활동을 증가시키며 이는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로 요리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날 좋아하는 재료로 요리하면서 감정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하는 과정에서도 몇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요리를 시작하기까지의 두려움입니다. 이는 특히 자신감을 잃은 우울증 환자에게는 큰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작은 요리부터 시작하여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로는 요리에 필요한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요리 시간을 짧게 설정하고 미리 준비하는 방법을 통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요리법의 실패가 우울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요리 과정을 즐기도록 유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비용입니다. 재료 구입이 부담이 될 수 있으나 계절이나 지역 생산물을 활용하여 저렴하게 요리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건이나 특정 식단에 대한 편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요리법과 레시피를 찾아보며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을 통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요리를 시작할 때 약간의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정상인가요? 입니다. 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도하는 그 자체입니다. 두 번째 질문, 집에서 요리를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간단한 요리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돼요. 어떻게 할까요? 로 미리 필요한 재료를 다듬어 놓거나 한 번에 여러 가지 요리를 준비하는 방법을 취해보세요. 네 번째 질문, 요리 과정에서 실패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인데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용을 아끼면서 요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는 지역시장에서 신선한 제철 재료를 구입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요리 모임을 통해 재료를 나누는 방법이 좋습니다. 결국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하는 것은 우울증 치료에 있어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창의성을 자극하고 긍정적인 경험을 축적하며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과정은 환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요리는 단순한 식사 준비를 넘어서 정서적 회복과 자기 돌보는 귀중한 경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극복하려는 환자들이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하는 것, 작은 기쁨을 찾아가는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요리 경험이 건강한 회복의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